여러분, 안녕하세요. 5월 23일 예선교회 주일학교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은 비 오는 날을 좋아하나요? 아니면 해가 쨍쨍한 날을 좋아하나요? 간사님은 비가 오는 날은 별로 좋아하지 않고 해가 쨍쨍한 날을 좋아해요. 그래서 비 오는 날에는 집에서 가만히 창밖을 보면서 빗소리 듣는 것도 좋아하고 커피 마시면서 집에서 시간 보내는 것을 좋아해요. 그런데 해가 쨍쨍할 때는 밖에 나가서 사람들도 만나고 싶고 또 돌아다니고 싶기도 해요. 날씨가 어떻든 어떤 날이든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는 좋은 날임을 잊지 않고 오늘도 예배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자, 오늘은 특별히 우리 친구들을 위해서 박희광 목사님께서 대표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빠 아버지, 예선교회 주일학교 어린이들이 하나님 앞에 모여 예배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시고 자라게 하셔서 하나님께 기도도 하고 찬송도 하고 하나님의 말씀도 듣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코로나19로 인해 우리 어린이들의 생활이 많이 불편합니다. 학교도 어린이집도 편안하게 갈 수가 없습니다. 교회도 매주 갈 수도 없고 항상 마스크와 함께 살 수밖에 없습니다. 하루속히 코로나19가 물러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지금도 케냐에서 선교하고 계시는 공인현 선교사님과 함께 해주세요. 공인현 선교사님을 코로나19로부터 보호하여 주시고 선교사님이 만나는 원주민에게 예수님이 잘 전해질 수 있도록 힘써 주세요. 오늘도 간사님을 통해서 설교 말씀을 들을 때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세미한 음성을 듣게 해주세요. 은혁이, 채은이, 소미, 가윤이, 라엘이, 라함이, 소은이를 축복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자, 오늘 우리 함께 읽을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34장 1절부터 9절입니다. 출애굽기 34장 1절부터 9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처음 것과 같은 돌판 두 개를 깎아라. 내가 깨뜨려버린 처음 돌판에 썼던 것과 똑같은 글을 거기에 써주겠다. 내일 아침까지 준비한 다음 아침에 시내산으로 올라와서 산꼭대기에서 내 앞에 서라. 아무도 너를 따라오지 못하게 하여라. 산에 그 누구의 모습도 보이면 안 된다. 산 근처에서는 양이나 소에게도 풀을 뜯게 하지 마라. 모세는 처음 것과 같은 돌판 두 개를 깎았습니다. 그리고 이튿날 아침 일찍 일어나 시내 산으로 올라갔습니다. 모세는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했습니다. 모세는 돌판 두 개를 가지고 올라갔습니다. 그러자 여호와께서 구름 속으로 내려오셔서 모세와 함께 서셨습니다. 그리고 여호와라는 이름을 선포하셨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 앞을 지나가시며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여호와이다. 여호와는 자비롭고 은혜로운 하나님이다. 나는 그리 쉽게 노하지 않으며 사랑과 진실이 큰 하나님이다. 나는 수천 대에 이르기까지 한결같은 사랑을 베풀며 잘못과 허물과 죄를 용서할 것이다. 하지만 죄를 그냥 보고 넘기지는 않겠다. 나는 죄를 지은 사람뿐만 아니라 그의 3대나 4대 자손에게까지 벌을 내릴 것이다. 모세는 급히 엎드려 절을 했습니다. 모세가 말했습니다. 주님, 제가 주님께 은혜를 입었다면 저희와 함께 가주십시오. 비록 이 백성은 고집이 센 백성이지만 저희의 잘못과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 저희를 주님의 백성으로 삼아 주십시오.
아멘. 자, 여러분, 우리 저번 시간에 배웠던 것들 기억하고 있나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과 우리를 거룩한 백성, 그리고 제사장 나라로 삼아주셨다는 것 우리 배웠어요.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세상에 전하는 통로, 그리고 세상과는 조금 다르게 하나님을 가장 소중하고 귀하게 생각하며 살아가는 백성으로 살아야 한다는 것을 배웠어요. 자, 오늘 말씀 제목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자, 시작! 우리의 반복된 죄, 어떻게 될까요?
자, 우리의 반복된 죄, 우리가 교회를 열심히 다니고 또 온라인으로 열심히 예배를 드려도 우리에게는 고민이 있어요. 어떤 고민이 있을까요? 그쵸, 우리는 끊임없이 죄를 지어요. 그런데 같은 죄를 여러 번 반복해서 지어요. 어떤 죄들이 있을까요? 그런 것들. 약속을 잘 지키지 않는 것? 아니면 밥 먹기 전에 기도하지 않은 것? 부모님 말씀에 순종하거나 부모님을 공경하지 않은 것? 나의 이웃을 사랑하지 않은 것? 여러 가지가 있겠죠. 하나님을 믿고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돌아가셨다는 것을 믿으면 나의 삶이 180도 확 바뀔 줄 알았어요. 하지만 그렇지 않죠. 우리는 여전히 반복해서 죄를 지어요. 간사님도 그래요. 간사님은 간사가 돼서 여러분과 함께 말씀을 배우고 공부하고 또 평일에도 찬양을 열심히 부르고 예배를 드리지만 간사님도 죄를 지을 때가 있어요. 어떤 것들이 있냐면 부모님을 공경하지 못할 때가 있고 또 다른 사람을 시기하거나 질투할 때가 있고 아니면 간사님은 동생과 싸울 때도 있어요. 간사님이 되면 엄청 거룩하게 살 줄 알았어요. 하지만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에 순종하는 것보다 내가 원하는 대로 살고 싶고 그래서 하나님을 조금 멀리 두고 살 때가 너무 많더라고요. 교회에서 예배 잘 드리고 말씀 들으면서 아, 그래! 이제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야지. 친구들이랑도 사이좋게 지내고 매일매일 자기 전에 기도도 하고 성경도 읽고 가족들이랑도 사이좋게 지내야지 라고 마음을 먹고 집으로 돌아가죠. 그런데 어떻죠? 교회 문 밖을 나서자마자 예배 영상을 끄자마자 우리가 했던 결심들은 어디 갔죠? 교회 두고 왔나? 아니면 화면 속에 사라져버렸나? 이런 자기 자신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는 의심을 하게 돼요. 내가 진짜 구원받은 자녀가 맞나? 내가 이렇게 약속을 못 지키는데 하나님이 과연 나를 사랑하실까? 죄를 지으면 하나님이 싫어하신댔는데 그럼 하나님이 나를 싫어하시나? 그럼 나한테 앞으로 벌을 주시나? 이런 고민들은 하나님을 믿는 자녀들이라면 누구나, 누구나 있는 고민이에요. 그렇다면 우린 이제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소유가 되었어요. 출애굽을 하면서 하나님이 거룩한 백성, 제사장 나라라고 약속하셨기 때문이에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하고 싶으셔서 성막이라는 것을 만드는 방법을 알려주셨어요. 성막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이 계시는 곳이에요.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곳. 이것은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스리시는 왕이라는 것을 나타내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다스리시는 왕.
하나님이 아마 성막을 지으시고 엄청 기대하셨을 것 같아요. 이제 내가 함께한다는 상징이 있으니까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이 말씀도 잘 지키고 거룩하게 살겠지? 그리고 나서 하나님께서 모세를 시내산으로 부르셨어요. 율법을 주시기 위해서였는데요. 율법은 그럼 뭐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는 방법을 하나하나 정말 친절하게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방법을 다 알려주셨어요. 그래서 그 율법을 지키는 것은 곧 하나님을 사랑하는 방법이었어요. 그런데 이스라엘의 지도자 모세가 잠시 자리를 비우고 나니까 백성들이 막 불안해지기 시작했어요.
모세가 자리를 비웠는데 너무 너무 안 오잖아. 어떡하지? 너무 불안해.
하나님의 뜻도 이야기해주고 또 자신들을 이끌어줬던 리더가 사라지니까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막 불안해졌어요. 그 불안한 마음을 달래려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뭘 만들었냐면 금송아지를 만들었어요. 아까 모세가 하나님의 율법을 받기 위해서 산으로 갔다고 했죠. 그 율법 중에 이런 것이 있어요. 자, 첫 번째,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그리고 두 번째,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우상을 만들지 말라고 하셨어요, 하나님께서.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상을 만들었죠. 금송아지를 만들었어요. 세상에 하나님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탈출시켜줘, 바다가 앞을 가로막아서 그 바다도 반으로 갈라줘, 먹을 거 없으니까 또 먹을 것도 주셔, 어두운 밤에는 불기둥으로, 햇빛이 쨍쨍할 때는 햇빛을 가려줄 구름기둥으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살펴 주셨단 말이에요. 그런 하나님을 찾지 않고 우상을 만들어서 그 불안한 마음을 달랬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러분이 하나님이라면 어떤 마음이 들 것 같아요? 마침 근데 모세가 또 그 하나님께 받은 율법을 십계명을 가지고 산에서 내려왔어요. 내려왔더니 금송아지 앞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막 절하고 춤추고 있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고 모세가 어떤 기분이었을까요? 아니, 하나님이 우리를 이렇게 보살펴 주시고 살려주셨는데 그 잠깐의 불안함을 참지 못하고 우상을 만들어서 절하고 있다니 아마 엄청 화가 났겠죠? 하나님께서 죄를 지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벌을 주시려고 하셨어요. 그런데 모세가 목숨을 걸고 죽을 각오를 하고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모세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대요. 한번 출애굽기 34장 6절 볼게요. 여호와께서 그의 앞으로 지나시며 선포하시되 여호와라 여호와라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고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라. 하나님께서 하나님 스스로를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는, 화를 쉽게 내지 않으시는, 그리고 인자와 진실이 많다고 얘기하세요. 여러분, 인자가 무슨 말인지 알고 있나요? 인자.
인자는 이스라엘 말로 헤세드라고 말해요. 헤세드. 이 헤세드는 반드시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의 성실하심과 또 믿음직함을 이야기해요. 아니, 분명 이스라엘 백성들이 큰 죄를 지었는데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반복해서 말씀하셨어요. 모세야, 너무 슬퍼하고 힘들어하지 않아도 돼. 나는 약속을 지키는 하나님이야. 그래서 너희에게 은혜를 베풀 거고 화를 쉽게 내지 않을 거고 너희를 용서해 줄 거야. 하나님은 왜 이스라엘 백성들을 용서해 주셨을까요? 왜 기회를 주셨을까요? 왜냐면 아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듯이 하나님은 약속을 지키시는 분이시기 때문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셨던 그 약속, 너희를 나의 백성답게 만들어 갈 거야 라고 하셨던 그 거룩한 백성, 제사장 나라로 만들어 가겠다고 하셨던 그 약속을 지키시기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용서하신 거예요. 우리가 아무리 죄를 지어서 하나님과 멀어진 것 같고 하나님이 나에게 벌 주시면 어떻게 하지 하고 무서워해도 하나님은 우리를 용서하시고 화를 쉽게 내지 않으시는 분이세요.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신 그 약속을 또 우리에게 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 약속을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의 백성답게 만들어 가신 것처럼 하나님께서 절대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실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을 하나님의 백성답게 만들어 가실 거예요. 그것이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절대 포기하지 않으세요. 하나님은. 여러분이 아무리 나중에 무슨 어떤 일이 생겨서 아, 난 이제 하나님 믿지 않을 거야 라고 해도 하나님은 절대 여러분을 놓지 않으시고 끝까지 추격하시고 포기하지 않으시는 분이세요. 그렇다고 우리가 어차피 하나님이 우리 용서해 주실 거니까 그럼 죄를 또 지어도 그냥 용서 받으면 되겠지? 회개하면 되겠지? 라고 생각하면 안 돼요. 하나님은 이런 마음에는 그 사랑을 보여주시지 않을 거예요. 우리가 착한 마음으로 하나님이 베풀어 주시는 용서와 사랑에 감사하고 하나님께 우리 죄를 솔직하게, 정직하게 고백할 때 하나님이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실 거예요. 한 주 동안 하나님께서 우리를 절대 놓치지 않으시고 포기하지 않으신다는 그 사실, 우리에게 하신 그 약속이 있다는 것을 여러분 잘 기억하면서 일주일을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자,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절대 포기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오늘 배웠습니다. 우리가 날마다 죄를 짓고 또 그 죄 때문에 우리가 고민하고 속상해하지만 또 불안할 때도 있고 하나님이 나를 떠나시면 어떡하지? 하나님이 나를 모른다고 하시면 어떡하지? 하고 두려워할 때도 있지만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을 용서하시고 그 사랑을 보여주시고 자비로운 하나님을 보여주신 것처럼 하나님, 우리도 용서해 주시는 것을 우리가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솔직하게 정직하게 우리를 드러낼 때, 우리의 죄를 고백할 때 하나님이 용서해 주신다는 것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거룩한 백성, 제사장 나라로 우리를 만들어 가신다는 것도 우리가 믿습니다. 하나님, 일주일 동안 또 앞으로 매일매일 그 약속을 믿으면서 살 수 있는 우리 친구들 될 수 있게 도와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자, 여러분, 광고 시간입니다. 오늘 특별히 박희광 목사님께서 우리 친구들을 위해서 대표 기도를 해주셨어요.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자, 다음 주에는 대표 기도로 한가윤 어린이가 섬기게 될 거고요. 성경 봉독은 간사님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비가 내리고 햇빛이 쨍쨍하고 아니면 내가 오늘 기분이 좋고 오늘 맛있는 걸 먹어서 기분이 좋고 친구들이랑 싸워서 기분이 좋지 않고 엄마에게 혼나서 기분이 좋지 않아도 우리는 언제나 하나님께 예배하고 예배자로 우리가 하루하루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 주기도문으로 오늘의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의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한 주 잘 보내고 우리 또 다음 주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